안녕하세요. 이진영입니다. 음, 선생님들 다들 건강하신 거죠? 어, 예. 아, 저도 건강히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어, 원래는 선생님들을 직접 강의실에서 만나 뵙고 인사를 드렸어야 되는데, 어, 만날 기회가 없어서 네, 제가 이렇게 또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. 어, 예년 같으면 이때쯤 되면 공부에만 신경 쓰고, 아, 지역 어디 써야 되지? 막 이렇게 고민하실 텐데 금년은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. 예, 공부도 신경 써야 되는데 또 코로나라는 게 있어서 예, 그 부분도 좀 신경 써야 되고, 그리고 선생님들 요새 또 많이 힘드신 게 일단 공부 장소가 좀 많이 부족하고, 또 자녀를 양육하시는 분들은 자녀들 때문에 공부할 시간도 턱없이 부족할 거예요. 그리고 또 직강으로 오시던 분들은 직강도 오지 못하고 또 스타디원들 얼굴도 보지 못하니까 여러 가지로 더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. 예, 그래도 이제 선생님들만 힘드신 게 아니라 지금 모두 다 힘들거든요. 예, 그러니까 좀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건강이에요. 예, 그러니까 뭐, 어, 건강 잘 챙기셔가지고 건강 조심하시고요. 또 환절기가 돼서 어, 일교차가 정말 심하더라고요. 예, 아침에는 정말 반팔 입고 있으면 좀 너무 추울 정도니까 선생님들 혹시라도 검, 감기 걸리지 않도록 예, 좀 잘 하시고, 특히 영양제 같은 거 좀 많이 잘 챙겨 드세요. 네. 자, 그리고 또 이제, 이제 시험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. 그래서 진짜 마지막 그 스퍼트를 낼 때가 되었어요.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이제까지 공부한 거 한번 다시 잘 복습한다는 마음가짐으로 공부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가장 중요한 건 이런 것 같아요. 할 수 있다는 자신감? 네, 그 자신감을 마음 한속에 딱 간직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배운 내용을 꼼꼼히 이렇게 다시 확인하시면서 암기할 건 암기하시고, 어, 지금이라도 이해 안 되는 거는 또 책 찾아보시고, 그래도 이해 안 되는 거는 뭐 스타디원들한테 물어보시고, 그래도 이해 안 되는 건 또 카페에도 도움 요청하시고 하시면서 좀 여유를 가지고 준비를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. 네, 그래서 다들 좋은 성적 내셨으면 좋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 생각도 못했는데 벌써 추석이 다 다가왔더라고요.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뭐 예년과는 많이 다르겠지만 그래도 추석 때는 좀 맛있는 음식도 많이 좀 드시고요. 좀 마음이라도 여유를 좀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저도 어, 매번 이제 모니터로 선생님들을 만나게 되는데 저도 선생님들 늘 염려하고 걱정하는 마음으로 응원하고 있겠습니다. 예, 모두 다 힘내시고요. 건강하세요.